제가 본 젠쿱 중에 제일 깨끗합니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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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오, 씨.
오. 아이고, 아직 해도 안 떴습니다. 저는 지금 어디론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인제스피디움! 뭐야, 눈놀이야, 눈놀이. 안녕하세요, 휠스라이프입니다. 꼭두 새벽부터 또 인제스피디움에 왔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젠쿱! 한 10년 전부터 알고 지낸 형이 갑자기 연락이 왔습니다. 혁아, 나 드리프트 하고 싶은데 이 차 어때? 하면서 연락이 왔는데 바로 그냥 젠쿱을 사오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하루 만에 드리프트를 할 수 있을까 컨텐츠입니다. 근데 이 차량이 장난이 아니에요. 제가 본 젠쿱 중에 제일 깨끗합니다. 도장도 엄청 깨끗하고 휠도 깨끗하고 전체적으로 차량이 되게 깨끗한 것 같습니다. 출력은 한 300마력 중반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 딱 제일 재밌게 탈 수 있는 세팅일 것 같아요. B패독 입장. 네, B패독에 도착을 했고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기 위해 차를 예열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주시죠.
아, 이런 거 해야 돼?
그리고 브리드 쌍바퀴 돼 있네. 속까지 깔끔한데요?
장갑 껴야 돼?
일단 바로 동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퍼포먼스가 생명이잖아.
그렇죠. 드리프트는 멋이죠.
이거 더 달라는데. <laughs> 이거 밖에서 봐야 되는데.
드리프트는 멋을 빼면 시체죠.
그럼.
드리프트하기 좀 아까운데 차가? 형, 그럼 기본적으로 카운터 같은 건 할 줄 아세요? 카운터 치기?
카운터 그냥 뭐 이게 뭐 훈련을 해본 적은 없었지만 어떤 개념인지는 알지.
네. 일단 여기 조금 돌면서 타이어 온도를 좀 올려요.
아, 근데 이렇게 원을 크게 만들어놨지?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부터 클러치킥을 하는 것보다 그냥 점점 이렇게 가다가 악셀 살짝 쳐가지고 뒤에 흘리는 것부터 먼저 감을 잡으면 더 빠르더라고요.
그냥? 그냥 가다가
뒤에 한번 날려봐요. 생각보다 이게 토크가 언제 걸리는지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앞바퀴 예열이 하나도 안
언더 가네. 이씨, 뭐야, 이거 왜 이러냐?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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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씨. <laughs>
금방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래?
이번에는 저 큰 데에서 일단 카운터는 감을 잡았으니까 여기 좁은 데에서 작게 원 도는 거를 1단으로 연습을 해보자.
여기?
지금 카운터가 되게 늦은 거예요.
아,
그만, 그만, 그만. 빵!
어? 나 왜 이리로 가지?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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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조금씩 느낌이 오고 있는 것 같긴 한데요. 일단 벽이 보이면 바로 멈춰야 돼요. 벽 보면 벽으로 가기 때문에. 이번엔 꽃가를 기준으로 여기
아,
시선을 꽃가를 보고 가봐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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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오오. 오케이, 스톱, 스톱.
어.
오, 좋은데요?
괜찮은 거야?
이제 오른쪽으로 돌아볼까요? 안쪽으로, 안쪽으로, 안쪽으로.
어렵다 많이 알겠다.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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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들어왔다.
이번에는 양쪽 다 일단 느낌은 찾았으니까 클러치 킥 해보신 적 있나요?
어. 아니요.
클러치 킥 이론은 아세요? 네.
클러치, RPM 뛰어놓고 클러치 하는 거 아니야?
네.
어. 그래서 일단 스베로 내는 거잖아, 그래서.
그러면 일단은 네. 일단 저쪽에서 일자로 가면서만 클러치 킥 해보죠. 이거를 이제 살짝 타각을 넣으면서 하면 제가 훨씬 빠르게 팍 날아갈 거예요. 좀 더 가도 될 것 같아요. 더 가서 지금 확실히 지금 습득이 엄청 빠르시긴 한데요.
아, 지금 자동 되긴 된 거지, 이제.
네, 됐어요. 어우, 습득력이 엄청 빠르십니다. 벌써 지금 시작한 지 30분 만에 왼쪽 원돌이, 오른쪽 원돌이 다 성공했어요. 클러치 킥도 성공을 하셨습니다.
언더. 오. 오케이. 아, 확실히 왼쪽보다 오른쪽이 다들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처음에 오른쪽이 더 어려웠어요. 자, 이제 이번에는 너무 잘 타셔서 사이드를 한번 당겨 봅시다. 건데 사이드를 당길 때 조심해야 될 게 당연한 거지만 클러치를 밟고 당겨야 되는데 이게 마음이 급해지면 클러치를 안 밟고 당기게 되거든요.
어.
그러면 샤프트 다 부러져요.
음. 아.
일단은 일자로 가면서 클러치 밟고 사이드를 한번 길게 쭉 당겨봐요.
이렇게?
네, 이렇게 할 때 뒤가 돌아가는 걸 잘 느껴야 돼요. 근데 초보 옆에 타니까 무섭긴 하네요.
그지?
<laughs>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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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네. 스톱 스톱 스톱.
더 각이 잡혀야 되는데, 그지?
네. 스톱.
그럼 더 당겨야 되는 거야, 지금?
여기 옆에 한번 타보실래요? 아니면 한번 느낌을 쭉.
아, 그럴까?
엄청 잘 듣네요.
아, 그래?
원래 이렇게 잘 안 들어요. 이거 산소가루 하는 거예요.
어.
60 정도? 이 정도 속도에서 카운터가 바로 들어가요.
음.
이렇게.
음.
사이드 당길 때 보면 핸들만 봐봐요.
어.
손을 바로 이렇게 들어가죠. 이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안 들어가면 바로 스핀이에요.
아.
일자로 가시잖아요.
음.
이렇게 갈 줄을 알아야 돼요.
음.
준비하고 쭉 한번 이 느낌을 알아야 돼요. 사이드 당기고 바로 이렇게
어. 아.
유지 쭉 지금. 오! Nice nice nice. 오. 그래서 방금 느낌 딱 좋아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왼쪽으로 사이드 진입하고 여기까지 드리프트하고 끊고 오른쪽 들어가면서 살짝 당겨보고
아.
부드럽게 쭉 킥 끊고 쭉. 여기 조심해야 돼요. 이거 많이 박아요. 저기 쭉 킥 끊고 부드럽게 쭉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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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오, 씨. 저기도 박는다는 거지?
에, 저기를 박아요. 쭉 끊고 일자로 쭉.
뭔 소리지?
뭐지?
뭔 소리지?
암대가
어?
뭔 소리지? 아, 타이어 죽었다.
아, 타이어가 죽어서 하는 소리야?
타이어가 어떻게 이렇게 되지? 변수가 발생을 했습니다. 안쪽 프레임에 이쪽에 간섭이 나서 타이어가 그냥 찢어져 버렸어요.
소리 할 때 나는 거지, 지금?
급한 대로 아래에 있는 메칼에서 타이어를 교체를 하기로 했습니다. 와, 235 408 25만원. 가격이 사악하네요. 아, 그래도 어쩔 수 없으니까 교환하신다고 합니다. 야, 새 타이어 오랜만에 보네. 자, 타이어 새 걸로 교체했고 다시 출발. 오, nice nice nice. 네, 이제 어느 정도 드리프트는 되고 이제 팔자를 도전을 합니다. Let's go!
오, 너무 일찍 났다, 그치?
실패! 네.
너무 세게 말았어요.
어?
너무 세게 말았어.
아.
오, 바람이 엄청 부네요. 이렇게 오늘 1일차 드리프트 레슨을 마쳤습니다. 사실 이 형이 드리프트를 아예 해본 적도 없고 카운터조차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인데 진짜 말도 안 되는 습득력으로 되게 빠르게 드리프트를 성공을 했습니다. 뭐 아쉽게도 팔자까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하루 만에 왼쪽으로 돌고 오른쪽으로 돌고 2단으로 드리프트도 해보고 사이드를 당기고 진입까지 다 성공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드리프트 한번 도전해보세요. 근데 돈은 좀 많이 듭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